젠하이저 마이크 핵심 비교 MKE600, MKE400, XS1, E835S, E845S를 파헤쳐 봅니다. 5위입니다. 오늘 바로 출발! 젠하이저 MKE600 마이크로 멋진 영상을 완성해보세요. 뛰어난 음질로 당신의 콘텐츠를 빛낼 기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젠하이저 MKE400 마이크로 멋진 영상을 완성해보세요. 캐논, 소니, 니콘 카메라와 호환되어 더욱 편리합니다. 뛰어난 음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젠하이저 XS1 마이크로 당신의 목소리를 더욱 선명하게 3% 할인된 가격으로 최고의 음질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젠하이저 마이크 E835S 놀라운 가격에 득템 기회. 원가 대비 46% 할인된 금액으로 최고의 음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생생한 보컬 젠하이저 E845S 마이크로 홈 레코딩을 시작하세요. 5M XLR케이블 세트와 스위치까지 더해 완벽한 구성을 18만 5천원에 만나보세요. 지금.